유튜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무언가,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폭스바겐 비틀 컴페티션을 소개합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최첨단 성능, 그리고 여러 세대에 걸쳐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비틀 특유의 매력을 담아 다시 태어난 전설의 비틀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향수를 넘어 혁신, 파워, 그리고 순수한 드라이빙의 짜릿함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비틀 컴페티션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클래식한 디자인에 과감하고 새로운 스타일을 더했습니다. 폭스바겐은 더욱 날렵한 라인, 더 넓어진 펜더, 그리고 더욱 역동적인 모습으로 어, 상징적인 실루엣을 새롭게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공격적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노즈를 가로지르는 역동적인 라이트 바를 통해 현대적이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존재감을 선사합니다. 측면에서는 쿠페에서 영감을 받은 roofline이 조각처럼 매끄럽게 이어지는 후면부로 이어지며 빛나는 브이더블유 로고와 스포티한 디퓨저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이제 단순히 귀여운 것을 넘어 자신감 넘치는 멋진 모습으로 거듭났습니다. 비틀 컴페티션의 보닛 아래는 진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터보차저 이 점 오 리터 직렬 사기통 엔진을 탑재하여 삼백이십 마력 사백 뉴턴미터의 토크를 자랑합니다. 폭스바겐의 칠 단 dual clutch 변속기와 사모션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된 이 비틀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팔 초 만에 가속합니다. 이는 동급 스포츠카보다 훨씬 빠른 속도입니다. Adaptive 서스펜션 시스템은 정밀한 코너링을 보장하며 선택 가능한 주행 모드를 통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컴포트, 스포츠, 트랙 주행에 적합한 퍼포먼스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비틀 컴피티션의 실내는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레트로 스타일과 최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실내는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완벽하게 맞춤 설정할 수 있는 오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있는 디지털 콕핏과 제스처 및 음성 제어가 가능한 십 점 구 인치 floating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실내를 감싸며 운전자의 기분이나 운전 스타일에 맞춰 빛을 발합니다. Contrast stitching이 적용된 프리미엄 알칸타라 시트는 박진감 넘치는 주행을 편안하게 유지해주고 paddle shifter가 장착된 flat bottom steering wheel은 진정한 레이싱의 묘미를 더합니다. 폭스바겐은 비틀 컴피티션의 최첨단 안전 및 connectivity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회피 기술, 그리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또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통해 좋아하는 앱과 음악을 언제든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비틀은 가볍고 균형 잡히고 민첩한 주행을 선사하며 도로 위에서 마치 새로운 차원의 혁신을 경험하게 합니다. 도심을 질주하든 산악도로를 누비든 처음부터 끝까지 순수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향상된 공기역학과 하이브리드 어시스트 기술을 탑재한 비틀 컴피티션은 최대 사십 백이십팔 점 육 킬로미터의 복합 연비를 달성하며 성능과 효율성을 모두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폭스바겐 비틀 컴피티션은 단순한 자동차 그 이상입니다. 전설적인 비틀의 부활입니다. 오리지널 비틀의 정신을 계승하면서도 미래의 정신을 담아냈습니다. 자, 이 현대적인 아이콘이 다시 태어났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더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와 자동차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